아이고, 어메, 어메. 이게 좀 자리를 살짝 바꿨어요. 어, 똑같, 옆, 옆에서 일로 옮겼어요. 그 당시에 저기 역사적으로 남한서석으로 갈 때 개성 땅을 순, 개성을 갖다 순식간에 함락을 해요. 어, 그, 그게 기습기병 애들이 온 거예요. 이게 역사적으로 고구려 광개토대왕 때 그게 만들어진 전술이에요. 그래, 그게 나중에 발해도 그렇고 청나라도 그렇고 금나라도 그렇고 후금도 그렇고 다 그 전술을 써요. 나중에 명나라도 이 전술한테 당해요. 어. 그 당시에 하여튼 그래요. 어, 광개토대왕 때 그걸 예를 들어요. 광개토대왕 때 이게 어떻게 만들어? 예전에 제가 설명드렸죠. 중앙에 개마무사대가 있어요. 어, 개마무사대가 그러면 개, 기습기병이 아니에요. <laughs> 제가 예전에 맞아요. 개마무사대는 어떻게 해요? 전부 호계, 호계 따라갔다 같이 대패해서 와요. <laughs> 연호계 따라갔다가. 아니, 왜, 왜 중앙군 안 따라요? 그 당시에는 상황이 그랬어요. 왕이 그냥 이제 어떻게 해요? 종이쪼가리 왕이었어. 그 연씨 집안이 더 힘이 셌어요. 연, 그, 그 연개소문 집안 있잖아. 그게 연씨 집안, 연호계 집안이 더 힘이 셌어요. 왕실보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중앙군이 어떻게 해요? 중앙군이 왕의 말을 안 들어. <laughs> 광개토 왕의 말을 안 따라. <laughs> 왕을 안 따라. 처음에는 이제 중앙군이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가니까 그게 드라마에 나오죠. 우리도 연호계를 따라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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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제 제 나라를 혼내주러 가겠다고 해가지고 나중에 왕, 왕의 말을 따르지 아니라고 기다리라고 하니까 아니다고 나중에 자기네들이, 자기, 지네들이 그냥 어떻게 해요? 왕령을 어기고 지들이 그냥 가버려. 어, 어, 그게 나라냐고요? 어, 그 당시에 고구려 <laughs> 상황이 그랬어. 왕이 힘이 없었어요. 그 당시에 연씨 집안이 더 힘이 셌어, 왕실보다. 실질적으로 연씨 집안이 왕씨 집안이야 또 그러기도 하고. 그라 그 당시에 어떻게 광개토 대왕이 종이쪼가리 왕이었어. 어, 그, 그 당 상황이 어느 정도 하냐면 개마무사대라는 게 있어요. 기마, 기마병이에요. 백 퍼센트 기마병은 개마무사대가 있어. 중앙군이고 정규군이에요. 어, 싸움을 겁나 잘해. 고구려의 모든 전사들이 다 개마무사대에 들어가기를 원해. 아무나 못 들어가요. 최고 정예의 군대야. 근데 얘네들이 드라마 장면에 나오는데 저한테 와가지고 저희들도 저기 같이 참가하겠다니까 안 된다고 기다리라고 저, 저기 하니까 이제 하니까 얘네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지네들 범, 어떻게 왕명을 어기고 지네들이 <laughs> 연옥에 따라서 어떻게 가버린 거야. 어, 그러면 그걸 범, 저기 왕명으로 해서 처단을 해야죠. 그러니까 처단을 했다가는 어떻게 해요? 그 당시에 광개토 왕의 목이 나. <laughs> 개마무사대의 그 최고 장수가 제 장군이 있어. 개마무사대 장군을 갖다가 어떻게 얘네들 갖다가 어떻게 군령으로 다스리면 어떻게 해요? 광개토 대왕 목이 날아갈 상황이에요.
그때 상황이 그랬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냥 눈 뜨고 그냥 지켜봐요. 그래서 어떻게 그 대신에 어떻게 해요? 어, 그, 저기 얘네들한테 저기 이게 저기 뭐 징벌을 할 수 있는 게 월급을 안 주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들 우리말 안 들었으니까 월급 안 줘 하니까 어떻게 연호계 이 집안이 장사꾼 집안이고 부가 얼마. 그러니까 연호계가 하는 말이 어떻게 해요? 저기 그 저기 그 개마무사대 장사한테 너희들 월급 내가 더 줄게. <laughs> 이러니까 너희들 월급 내가 더블로 줄게. <laughs> 이제 그러는 거야. 옛날에 고, 고구려 저기 왕실에서 주던 월급보다 내가 더블로 줄게. 딱 일로 와 이제 하니까 내가 연호계 집안으로 간 거야 얘네들이. 그래서 연호계 따라다 어떻게 해요? 어 저기 그 무역길 뭐 정복하러 간 게 아니라 무역길 들어간 거예요. 거기. 근데 어떻게 해요? 어, 대판 깨지고 와요. 어, 다 저기 그 개마무사대랑 다 대판 깨지고 와. 그 전에는 약간 이게 약간 약간 저기 개마무사대가 있고 보, 나머지는 보병이에요. 어, 그게 부, 예전에 보면 도끼병하고 보병하고 이게 개마무사대. 왜냐면 이게 말, 말, 기, 기마대가 돈이 많이 들어요. 고구려가 돈이 없어, 그 당시에. 야, 가난한 나라야. 그래서 많이 이게 양성을 못해요, 무사가. 기, 저기 기마대를 갖다가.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 당시에 어떻게 되냐면, 그 당시에 예전에 설명드렸지만, 용병, 이제 고구려 대판 깨지고 나중에 그 개마무사대가 어떻게 하냐, 월급을 연호계한테 받는 거야. <laughs> 그것도 연호계가 더블로 주는 거야. 아니, 그러면 따 더블로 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데려오면 되잖아요. 내가 말했잖아요. 고구려 왕실이 어때 그 당시에 어, 가난했어. 연호계 집안보다 훨씬 가난했어요, 그 당시에. <laughs> 그 따따블로 더블로 줄 수 있는 여력이 안 됐어, 월급을. 이제 연호계 집안에서 개마무사대 얘를 갖다가 월급을 따따블 더블로 주니까 다 글로 간 거야. 붙은 거야. 대소신료도 오라고. 니들이 무슨 연호계 집안 사병도 아니고 이제 개마무사대면 고구려의 최고의 저기, 저기 정예 무사대인데 왜 니, 이제 대소신료도 또 오라고 막 설득을 하는데 안 와, 얘네들이. 여기가 좋다고 우리 저기 월급 더블로 주니까 개마무사대들이. 그러니까 오라고. <laughs> 그러면 이게 따따블로 줄 수도 없어. 왜 돈이 없어 나라에. <laughs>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상황이 그래서. 그러면 그 당시에 이게 북, 이게 나라 이게 끄떡하면 북부여고 얘네들이 쳐들어올 수가 있어. 그러면 왕실에 군대가 있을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최고 정예 기병인 개마무사대가 호계 집안으로 간 거야. 그러면 이게 큰일 났잖아. 군, 군대가 <laughs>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부랴부랴 부랴 이제 해서 한 게 어떻게 해요? 어, 그 당시에 이게 기병의 이제 중요성을 갖다가 이제 저거예요. 기병이 없으면 이게, 이게 빨리빨리 움직여야 돼. 보병은 느려. 걸어 다니니까. 하루에 그 당시에는 많이 걸어봤, 많이 이동해봤자 이십 킬로미터예요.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 이동하면 다른 저기 애들이 막 기마 부대로 해가지고 여기저기 쑤시고 다니잖아요. 보병으로 그걸 못 막아요. 걔네들 뒷구멍에 쫓아다니다 어떻게 전멸당해. 그러면 어떻게? 어, 이게 국가에 기마대가 그때 있어야 돼. 근데 그때 최고의 기마대의 개마, 계마무사대가 연옥의 집안에서 월급 받고 거기에 이제 눌러 앉아 있어, 얘네들이. 그러니까 어떻게? 군대가 없어진 거야. 이제 개마 최고 정예 저기 그 무, 저기 무사 집단이 개마무사대가 어떻게 저쪽 가니까 군대가 없어진 거야. 큰 군대가. 그러니까 어떻게 큰일 났잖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 당시에 기병이 이제 절대적으로 필요했어요. 근데 기병이라는 게 이게 하루 아침에 이게 이걸 갖다가 키워낼 수가 없어. 말도 훈련하는데 시간이 올려대고 훈련대 말도 사와야 하고, 이게 기, 보병은 짧아요. 양성하는데. 어느 정도 창수만 하면 한 일, 이 년 정도면 보병은 이게 저기 훈련도가 되는데, 기마병은 일, 이 년 가지고 그게 안 돼요. 이제 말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적부터 같이 키워내야 이게 몸에 배요. 갑자기 큰 말을 갖다가 이렇게 저기 전쟁터로 끌고 가는 말로 쓰잖아요. 얘네들이 안 돼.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시켜야 얘네들이 전쟁터에서 어떻게 해요? 그 저기 자기 목, 목을 내 말들이. 근데 어디에 저기 사가에 있던 말 갖다가 큰 말 갖다가 갖다가 전쟁터 끌고 가잖아요. 얘네들이 어떻게 해요? 말이 혼비백산내 하고 막, 막 싸움 싸우는데 말이 그럼 겁질려가지고 하고 이렇게 도망가. 그러니까 말, 말을 갖다가 어렸을 때부터 키워내야 돼요. 이게 사람들이 뭔데 이게, 이게, 이게 기병은 굉장히 키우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기병, 기병을 창설하는데. 이게, 이게 사람을 저기 이게, 이게 무사들도 키워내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지만 말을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시켜야 돼요. 태어나자마자. 그 전쟁터에서 이게, 이게 저기 도망가지 않고 겁에 질리지 않게끔. 근데 일반 사가에서 키던 이게 저기 성인이 된 말을 갖다가 갑자기 끌고 와서 전쟁터에 쓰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되냐면 겁에 질려가지고 으아! 해가지고 어떻게 자기 그 주인을 갖다 내팽개치고 막 도망가. 그래서 일반 사가에서 이게 큰 저기 말들은 전쟁터에서 쓰면 쓸 수 있는데 제대로 못, 제 역할을 못 해, 얘네들이. 그러면 전쟁터에서 쓰는 말은 갖다 어떻게 어렸을 때부터 훈련을 시켜야 돼요. 그래야 전쟁터에서 어떻게 제 몫을 해요. 도, 도망을 안 가. 주인을 내팽개치고 도망을 안 가. 근데 일반 사가에서 큰 말들은 어떻게 저, 어떻게 얘네들이 겁에 질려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자기 주인을 내팽개치고 도망가. 그래서 기병은 시간이 엄청 오래. 근데 지금 당장 기병이 필요하잖아. 광개토 대왕이. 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냐. 그 당시에 어떻게 이제 포교문을 내려요. 저, 어디다 대냐? 몽골 쪽에 대요. 저기, 그 당시에 저기, 그, 저기, 이게, 이게, 고구려 일대가 얼마 안 됐어. 고구려 일대에 그 당시에 이미 말을 잘 타는 사람들이 이미 다 연호계가 다 끌고 갔어. 고구려에 이제 말 잘 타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 이미 다 저기, 그, 저기, 다, 다 연호계 집안으로 다 끌려가서 왜 따블을 주는데 월급을.
어, 나중에 그럼 연병 애들도 왜 저기, 그, 저기, 연, 연호계 쪽, 연호계가 나중에, 그, 저기, 그, 말갈족이죠. 말갈족 애들을 갖다가 처음에 끌어들이려는데 안, 안 돼요. 왜냐면, 기존에 있던 애들하고 말갈족 애들하고 굉장히 많이 부딪혀요. 왜? 문화 관습이 틀리니까. 근데 제 광개토 대왕은 그 당시에 어떻게 해요? 어, 군대가 없어. <laughs> 연호계한테 다 넘어. <laughs> 그 당시에 고구려의 군대가 다 연호계한테 다 넘어갔어. 일단 정예군들은 다 넘어갔어. 저쪽에 월급을 따블로 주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월급을 끊고 어떻게 이제 부랴부랴 어떻게 하냐면, 그 당시에 몽골의, 몽골 초원 쪽에, 몽골 초원 쪽이죠. 그 몽골 북부에 가면 다 초원 쪽이죠. 몽골 초원에 가면 어떤 애들이 있냐면, 이게 약간 좀 이게 느낌, 이런 느낌 애들이 있어요. 자, 로마 역사를 보면 로마가, 이거 할까요?